봅시다. 이제 두 개 나왔지? 그 유형 구 번 쪽하고, 아, 유형 구 번에서 이제 조금 서술형 아주 자주 등장했던 오칠육 번 가볼게. 오칠육 번은 얘도 요 문제와 더불어서 지수부등식에서는 서술형 가장 많이 등장했던 그 문제고 한번 봅시다. 얘가 만약 서술형으로 등장하면 배점이 상당히 크니까 그때 막 수도에 나왔을 때도 이거 배점이 거의 한 구 점짜리였어. 오백칠십육 번. 이거 갑시다. 이거 가보면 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절대부등식이지. 그러니까 절대부등식 상당히 중요하고 사의 x제곱에 그다음 마이너스 이에다가 a 빼기 사지. 이거에 이의 x제곱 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에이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야. 문제는 짧아. 얘가 항상 성립한다는 거잖아. 모든 실수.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 에, 모든 실수지? x자리에 되면 실수가 들어가는 거야. 여기에 실수값이 들어갈 건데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해. 그러면 지금 얘는 우리가 이제 치환형인데 반복되는 유형이니까 이의 x제곱을 t로 볼 건데 그러면 준식이 당연히 t는 양수로 한정이 되니까 어떻게 바뀌냐면 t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a 빼기 사에 여기 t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에이 얘가 되겠지. 그치? 근데 문제가 어떻게 바뀌니? 원래 애초에 여기 실수가 들어갔던 거지? x자리에 실수인 값이 들어가. 그런데 t는 뭐로 한정이 돼? 압축이 돼? 양수로 한정이 돼. 맞지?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바뀌어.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던 게 이제 t로 우리가 문제를 세워 적으면 모든 양의 실수지. 양의 실수 t에 대하여 문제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야. 이렇게 문제 수정이 되지. 그럼 봐봐. 이거 절대부등식을 함수를 풀 건데 함수를 푼다는 얘기는 내가 얘를 y라고 잡을 거잖아. y로 잡고서 풀 건데 지금 요 놈의 특징이 있어. 근데 지금 일 차 쪽에 미지수가 있다 보니까 얘가 이제 표준화를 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t 마이너스 a 빼기 사 이거의 제곱 이게 대칭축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표준화 시켰을 때 여기 마이너스에 a 빼기 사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이에이 이런 식으로 되겠지. 얘가 표준화 시키면 이 차 함수 표준화 이게 되겠지? 요게 지금 뭐냐면 음, 표준화 시킨 모습인데 요거 좀 전개해볼까? 그럼 마이너스 a 제곱 될 것이고 여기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팔 에이 십 에이지. 십 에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어. 요거 전개하면 이게 되겠지? 그럼 봅시다. 요 이 차 함수는 대칭축이 현재 어디? 대칭축이 t equal a 마이너스 사라고 하면 요게 대칭축이지? 요게 대칭축인데 지금 대칭축의 위치를 몰라. 이게 그래서 이게 문제가 나온 거야. 두 개 나눠야 돼. 왜냐면 봐봐. 지금 내가 관심 있는 게 뭐냐면 에, t가 지금 양수라고 그랬어. 모든 양의 실수에 대해서 이 y 값이 이 y 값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얘는 두 가지 케이스 나눠야 돼. 즉 뭐냐면 요 a 마이너스 사 얘 대칭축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두 번째 뭐냐면 a 마이너스 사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야 돼. 왜냐면 봅시다. 이 첫 번째 경우는 그림을 생각해 보면은 이차함수거든. 지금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인데 y값이 항상 영보다 크려면 y값이 항상 영보다 크려면 어떤 그림이 나와야 돼? 무조건 이렇게 붕 떠있는 그림 나와야 돼. 그래야지만 지금 여기가 t축인데 내가 관심 있는 거는 이 y축을 중심으로 이쪽이거든. 그렇잖아. 모든 양의 실수 t에 대해 성립이 되니까 t가 양수인 범위에서 t가 양수인 범위에서 y값이 항상 영보다 커야 돼. 그러면 이런 붕 떠있는 그림이 무조건 나와줘야 되지. 붕 떠있는 나, 나, 그림이 나와줘야지만 내가 관심 있는 건 어느 부분이냐면 이쪽 부분이잖아. t가 양수인 부분이 여기지?
네.
그치? 요게 항상 y값이 영보다 크잖아. 그치? 그럼 내 밑에 경우 볼게. 밑에 경우. 이번에 뭐냐면 대칭축이 음수인 경우야. 대칭축이 음수인 경우 좀 달라. 봐봐. 대칭축이 음수인 경우라면은 여기가 t축인데 대칭축이 여기 어딘가 이렇게 발생하고 있어. 그럼 이때도 이렇게 붕 떠있는 경우라면 당연히 만족하겠지.
네.
아, 붕 떠있는 경우라면은 내가 관심 있는 부분은 어느 부분이라고? 이 부분이잖아. t가 양수인 부분. 어차피 얘는 성립이 돼. 그런데 이 경우는 요거가 아니어도 되지. 그지? 중요한 게 이거지. 어떤 경우? 이렇게 아래 걸쳐 있더라도, x축가 걸쳐 있더라도 요런, 요런 그림도 가능하다는 거야. 어차피 내가 관심 있는 건 요 부분인데 t가 양수인 범위에서 t가 양수인 범위에서 즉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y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눠야 된다는 거가 좀 느낌이 오니? 그러니까 답안 구성 어떻게 해야 돼? 답안 구성을 대칭축의 위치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서 써야 돼. 알겠니? 이렇게 반드시 작성을 해야 되고. 그럼 첫 번째 경우 봅시다. 양수일 때, 즉 뭐냐면 a가 a가 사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누굴 조사해야 되니? 얘만 조사하면 돼. 제일 작은 애, 최소값. 그치? 꼭지점의 y좌표. 얘잖아, 얘. 얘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해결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뭐가 되냐면, 즉 이 마이너스 a제곱에 그다음 플러스의 십 에이에 마이너스 십육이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어. 얘가? 음, 봐봐. 이 차 부등식 풀어볼게. 마이너스 십 에이 될 것이고 플러스 십육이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에서 팔이 십육이니까 어, 요게 되겠지. 팔하고 이. 근데 지금 a가 사보다 크거나 같을 테니까 요거하고 이놈의 공통범위 구하면 첫 번째 경우의 해는 뭐가 나온다? 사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팔보다는 작은 요 방법이 나오지. 첫 번째 경우. 되니? 그다음 두 번째 경우. 내가 여기 등호를 빼버렸는데 여기 그냥 붙였는데 빼볼게. 빼도 상관없어. 두 번째 경우는 a가 지금 뭐냐면 사보다 작은 경우야. 대칭축이 음수인 경우지? 그럼 대칭축이 음수인 경우는 누굴 조사해야 되니? 당연히 최소값이 영에서 발생하잖아. 영일 때가 제일 작은 값이야.
네.
그러니까 영일 때 함수값만 조사하면 되겠어. 그럼 영 집어넣어. 빵빵 집어넣어. 빵빵 집어넣었을 때 이에이지, 이에이. 이때는 영일 때 함수값이 중요한데 영일 때 함수값이 이에이거든? 얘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그치? 따라서 요거하고 요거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영에서 a는 사가 되겠지. 두 번째 경우에 해 나왔지. 그럼 최종적인 답은 어떻게 내줘? 내가 케이스를 분류했잖아. 이렇게 나눴으니까 얘를 더해줘야 돼. 합쳐야 돼. 합칠 건데 얘는 사가 안 들어가고 얘는 사부터 들어가지?
예.
연결되지.
예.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영에서 a가 뭐가 된다? 팔이 된다. 이런 식으로. 이게 주관식 나오면 배점이 한 팔, 구 점 이상이야 다. 학교마다. 그러니까 답안 작성 잘해야 돼. 이거 이 문제 특징이 뭐다? 대칭축에 미지수가 있어. 그치? 있을 때는 대칭축을 나눠야 돼. 어차피 우리가 문제가 어떻게 바뀐다고? 얘를 치환하는 순간 모든 양의 실수 t에서 내가 관심 있는 거는 t가 오로지 양수인 범위에서 t가 양수인 범위에서 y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거든. 그치? 음수인 경우는 내가 신경 안 쓰겠다는 얘기야. 그럼 양수인 부분만 봤을 때 양수인 부분 봤을 때 이 y축 중심이 이쪽이잖아. 이쪽 먼저 될 건데 y값이 항상 영보다 크려면 대칭축이 여기 있을 때는 항상 예, 붕 떠 있는 그림이 나와야 되고 대칭축이 음수인 경우는 붕 떠 있는 경우뿐만 아니라 걸쳐 있는 경우도 가능하다. 그치? 가능하지? 어차피 관심 있는 부분이 여기잖아. t가 이게 t축인데 t가 양수인 부분만 관심이 있으니까. 되겠지? 네, 그래서 답안 잘 써야 되겠고 여기 나오면은 배점이 상당히 높다. 우리가 아마 기출에서 맞출 거야. 조만간에. 얘가 이제 절대부등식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 어, 이제 어려운 건 다 끝났고 이제 봐봐. 어, 로그 방정식까지만 할게. 유형. 그래서 오늘 목표치가 어디까지, 오늘 숙제가 어디까지냐면은 딱 유형 십삼 번 오백구십육 번까지야. 너무 많니? 다음 주 오늘 목요일이고 다음 주 화요일까지니까 충분히 할 수 있지. 응. 할 수 있고. 어, 로그 방정식에서 우리가 로그 방 부등식에서는 항상 우리가 신경 쓰게 뭐니 또 실수하지 말아야 될 게. 내가 늘상 얘기하잖아. 진수 조건, 그치? 로그 방 부등식에서는 마무리 진수 조건 해가지고 뭐 근이 탈락이 된다든지 부등식에서는 범위가 한정이 되겠지. 그런 것들만 좀 신경 쓰자고. 실수하면 안 돼. 그것 때문에 좀 한 문제 날아가면 너무 아깝잖아. 로그만 보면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게 진수 조건. 그것만 조금 신경 쓰자고. 그러면 유형 십 번은 기본 문제니까 이거는 그냥 숙제로 넘겨보고, 특히 근데 오백팔십 번 같은 경우는 오백팔십 번 같은 경우는 밑을 삼하고 구가 보였을 때 우리 뭐로 바꾸자? 구로 바꾸자 했지. 뻥튀기가 편하다고 했지? 그지? 어, 밑하고 진수를 모조리 두 배 해가지고 뻥튀기 하는 것이 편하다. 그거 숙제를 한번 해보시고 쉬운 것들은 숙제 넘어가고. 에, 유형 십일 번 바로 갈게. 유형 십일 번. 유형 십일 번도 숙제. 이것도 어려운 게 없어. 뻔한 문제고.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쭉, 쭉 넘어가서 <laughs> 유형 십삼 번으로 가볼게. 로그 방정식 함수랑 그 겹치는 부분, 해법이 겹치는 부분은 잘 안 나와. 그치? 그래서 이제 로그 취하는 거 한번 해볼게. 오구사 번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얘를 할 수 있으면 앞에 유형도 자, 아, 자동적으로 점검이 되니까. 오구삼 번, 오구사 번. 오구사 번 갑시다. 오구사 번 가보면 방정식 요놈의 모든 근의 곱을 구하시오 문제야. 어떻게 돼 있어? 밑과 밑에도 x라는 애 있고 그 다음에 지수에도 로그가 있지. 로그 삼의 x. 얘가 지금 뭐냐면 x의 제곱분의 이십칠 이렇게 돼 있지. 그렇지. 이걸 만족하는 x 모든 근들의 곱을 구하시오 문제야. 그러면 우선 밑과 지수에 변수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얘를 우선 내려야 돼. 지수를 내리는 방법은 지수가 어떻게 되면 내려오지? 로그를 취하면 내려오지. 그지? 밑이 얼마의 로그를 취해야 돼? 당연히 삼의 로그. 그지? 딱 바로 삼이잖아. 그러니까 밑이 삼의 로그를 딱 취해주면 그러니까 진수를 올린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는 x에 여기 로그 삼의 x 이렇게 올라갈 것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밑이 삼의 로그를 취한다는 얘기는 얘를 진수로 이렇게 떡하니 올린다 이 얘기지. 그럼 이제 뭐냐면 얘가 진수의 지수가 됐으니까 얘 이제 나갈 수 있는 거야. 나가잖아. 나가게 되면 로그 삼의 x가 두 번 곱해졌지? 그럼 뭐가 된다? 로그 삼의 로그 삼의 x의 통째로 제곱. 두 번 곱했으니까. 그 다음 얘는 우리가 로그의 기본 성질 적용시키면 뺄셈이 되겠지. 로그 삼의 이십칠 얼마?
삼.
삼. 그치? 마이너스에. 그 다음에 여기 이 튀어나가면 로그 삼의 x 이렇게 되겠지. 됐니? 로그 기본 성질 썼어? 뺄셈. 그치? 그럼 이렇게 딱 써놓고 보면은 앞에 있는 치환이 있는 거지. 로그 삼의 x가 반복이 되니까. 어, 요, 요 놈을 뭐 t로 보는 거지. 그치? 우리가 로그 같은 경우는 치환을 했을 때 뭐 양수로 한정이 되거나 그러지 않지. 왜냐하면 로그 함수는 어떻게 됩니까? 로그 함수는 요거 아니면 이거잖아.
네.
음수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음수, 양수 다 나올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양수로 한정되잖아. 지수 함수가 다르게. 그러니까 내가 얘를 t로 보는 순간 t는 그냥 실수인 거야. 음수, 양수 다 나올 수 있다는 얘기. 딱히 뭐 제한이 안 생기지. 그러면 t로 치환한 순간 뭐가 되냐면 여기 t의 제곱, 그 다음에 넘어오면은 여기 이 티, 그 다음에 플, 아, 마이너스 삼 여기 되지. 그러니까 t 플러스 삼에다가 t 마이너스 일. 그래서 t의 값이 마삼하고 일 나오지. 로그 삼의 x가 마이너스 삼이거나 로그 삼의 x가 일이거나. 그럼 첫 번째 경우 x 얼마 나와? 삼의 마삼제곱, 그치? 이십칠분의 일. 두 번째 x는 <clears throat> 삼이 나오지. 그치? 그럼 우리 마무리 뭐 해줘야 돼? 진수 조건. 그치? 둘 다 근이 될 수 있는지. 진수는 요 x잖아. 예. 양수. 그치? 둘 다 합격이지. 둘 다 가능하다. 둘 다 근이 될 수 있다. 답이 나왔지? 곱을 구하시오야. 두 분의 곱을 얼마? 구분의 일. 됐니? 할 수 있니? 됐어. 그래서 곱, 곱 구했어. 구분의 일.
요거하고 우리 숙제로 오백구십육 번 반드시 한번 해보시고, 그치? 우리 함수에서 이미 했단 말이야, 얘들아. 로그 성질 써가지고 하는 거. 오구육 번 아주 잘 나오지? 우리 함수에서 이거 뭐 치환했을 때 같은 값이 되는 거, 그지? 그거 했었잖아. 숙제로 다 한번 해보시고. 어, 딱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숙제고, 그 남은 시간 이제 메타 시간을 가질 건데, 메타 시간 동안은 뭐 그 개별 질문들, 숙제 부분 질문들 하시고, 숙제 없는 사람은 숙제 밀리지 않게.